안녕하세요, 네이처입니다. 제이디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떻게 여기 신청하게 되셨어요?
아, 제가 이제 전에 이렇게 가르마 펌을 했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제 가르마 펌 좀 많이 물리기도 하고 그래서 좀 색다른 펌을
네네. 지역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이제 경상도에서 이제 왔습니다.
저 때문에 오신 거예요?
보러 왔죠.
잠깐, 그러면 머리 한 번만 상담 좀 도와드릴게요.
네.
예. 투블럭이신 거죠?
네, 투블럭으로 그때 잘랐어요.
투블럭이시고 뒷머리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울프컷으로
네, 울프 스타일로 좀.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네.
제가 그 사진을 좀 몇 개 준비 좀 했거든요. 좀 더 가까이 할까요? 네, 요런 펌 스타일. 자, 요런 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건 이제 투블럭 스핀스로 펌인데 약간 이쪽에 컬을 좀 주면서 이 양옆에랑 좀 자연스럽게 뺀 거거든요.
네. 네.
네, 약간 이제 대신 요거는 조금 이쁘게 손질하려면 왁스를 조금 발라준 게 좋아요. 됐을 때. 그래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혹시 뒷머리는 이거 그때 인스타에서 봤는데.
네. 당연히 길러야지. 네.
네.
인스타에 보셨다고요?
네.
제 인스타를?
네.
아, 네. 그럼 정리 좀 먼저 할게요. 옆에 몇 미리로 해드려요?
옆에 혹시 12mm로 밀고 혹시 구렛나루는 좀, 네.
네. 네. 네. 좀 더 짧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12mm하고 밑에 쪽이 좀 뜨는 거 좀 더 짧게 자른다는 거죠?
네.
그쵸?
제가 구렛나루 뜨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싫어해가지고.
네.
머리 자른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죠?
머리 자른 지는 거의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2주 정도?
네.
부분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12mm 하고 옆에 6mm, 여기 밑에 좀 더 짧게 3mm 이런 느낌으로 괜찮아요?
그라데이션으로.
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뜨지가 않아가지고 괜찮거든요.
네.
됐어요? 네. 그 항상 펌은 뭐 섀도우 펌이나 뭐 가르마 펌 이런 거 했던 거예요? 네, 엣지 펌 이런 거?
네. 거의 이제 일반적인 그런 펌만 했죠.
기본적인 펌만?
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관리하기 쉬웠어요, 그나마?
저는
앞으로 내린 거? 아니면 가르마 탄 게 난 거예요?
섀도우 펌인가? 섀도우 펌하고 가르마 펌이 그냥 넘기면서 말리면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았어요.
자, 한번 시켜볼게요. 뒷머리는 이제 끝에 부분 여기는 기장 살리고 위에만 조금 정리하는 식으로.
네. 네.
약간 거치면서 약간 상남자 같은 스타일?
그렇죠. 약간 와일드한.
그쵸, 그런 스타일.
약간 이 뒷머리 기른 것까지 이제 더해져가지고 이제 늑대 그 자체.
지금 저 보면 약간 러블리하면서 약간 깔끔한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 펌은. 약간 거치면서 약간 상남자 같은 스타일. 거친 느낌으로.
제가 어울릴까요? 그러면?
<laughs> 해봐야지. <laughs> 어떻게 그 유튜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얼굴 똑같나요, 저는?
아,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실제로
네. 진짜, 진짜 유튜브에서 보시는 그거는 이제 실물이 훨씬 낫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칭찬하니까 부끄럽네. <laughs> 일단 요 정도 기장? 지금 머리만 잘랐는데 이쁘지 않아요?
네.
지금 보면. 응?
아, 예.
<laughs> 일단 기장 요 정도 하고요.
네.
이제 파마 다 하고 나서 머리 정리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자, 이제 머리 감고 이제 약을 이렇게 발라놨거든요.
네.
이제 지금 이 머리가 이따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사주 <laughs> 얘기해 주신다고 했는데.
아, 저 에피소드?
네.
네, 얼마 전에 이제 심심해서 사주 카페 가서 사주를 봤는데 거기 분이 저한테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아, 뭐라 하셨는데요?
유튜브 해보라고.
유튜브.
네, 유튜브를 하면 2년 안에 뭐 성공한대요, 저한테.
네. 어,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때서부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런가요?
모델분들도 많이 구하고 있고 열심히 하려고.
어,
그래서 한 2년 동안 열심히 유튜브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 혹시 남자 미용사 분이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혹시 여자분이 대시를 많이 하나요?
대시?
네. 혹시 이제 미용
네네.
일이 끝나면은
네네.
일이 끝나면 이제 다른 스케줄 있으신지 끝나고 또 다른 스케줄 있으세요?
네네. 궁금한 게 되게 많으시네, 저한테. 스케줄?
네. 약간 미용사들의 삶 이런 거.
저는 항상 오후조로 해서 항상 퇴근이 10시거든요.
네.
그래서 10시 끝나면 항상 하는 게 집에 빨리 가서 씻고 게임하는 거. 풀렸어요? 궁금증?
네.
<laughs> 너무 내 얘기만 하나?
혹시 JD의 뜻이 있나요?
제리요?
네.
제 진짜 이름이 장덕원이라고 하거든요, 제 이름이. 근데 미용하는 사람 이름 치고는 약간 너무 이제 발음하기도 어렵고 기억이 안 남는 것 같아가지고 앞에 두 글자 짜서 장덕 JD 이렇게 바꾼 거예요, 제가. 그 인턴 때부터 JD였어요, 제 이름이. 인턴 때부터 제가 이름이. 아프진 않아요? 괜찮아요? 땡기지 않아요? 제가 지금 제 열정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괜찮아요?
어, 열정이요?
네.
엄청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느껴져요?
네.
자, 이제 보시면, 이제 딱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작업이 끝났거든요.
네.
이렇게 있다가 이제 제가 이제 한 15분 정도 있다가 테스트를 보고 이렇게 할게요.
네. 네.
네, 괜찮으시죠?
네.
네네. 지루하셨죠? 이제 이거 로또만 풀고 헹구면 끝나요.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게 머리가 많이 뻗치는 것 같은데 이게 잘 나온 게 맞나요?
지금 뻗치려고 파마한 거잖아요, 우리.
아,
이 테마가 뻗치는 게 테마라서 전에 했던 파마를 잊어요.
음,
그 방식을 깨버려야 돼, 우리가. 항상 이제 말리고 이렇게 이런 느낌보다 그런 느낌을 빼야 돼. 바꿔야 돼, 인식을.
음, 약간 상남자다.
그치. 아니, 터프한 남자?
알겠습니다.
약간 샤프한 남자? 그런 스타일 하면 돼.
알겠습니다.
샤프보이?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이렇게 빼는 거예요. 호로록. 자, 이제 머리 감고 나왔거든요. 머리 어떠세요?
아, 이게 잘 된 건지 조금 말려봐야 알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머리를 감고 나오면 그냥 머리 말리는 것보다 먼저 이렇게 탈탈탈탈 털고 옆에 살짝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머리를 말려주는 게 더 좋아요. 처음에 머리 못 만진 분들은.
네.
하고 이렇게 모양을 젖었을 때 살짝 한번 이렇게 털탈탈 털고 이렇게 이제 머리를 말리는 거예요.
아,
제가 머리 한번 말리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거는 그냥 쏟아서 말리면 돼요. 그냥 앞에 쪽에 좀 바짝 말려야지 앞머리가 길어져요.
네.
앞에 쪽.
아,
만약에 잘 안 말리면 앞머리 눈썹 위로 올라가는 거 싫잖아요. 그래서 앞머리 쪽은 최대한 좀 바짝 말려주세요. 앞머리. 자, 보시면 앞에 쪽에는 살짝 여기 좀 뻗치기도 하고 하는데 눌러주면 괜찮고, 뒷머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이에요.
야.
자, 보시면 위쪽으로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면서 밑에 쪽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진 느낌.
음.
자, 이렇게 어떤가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은 느낌 있죠?
네.
느낌 있죠? 자, 이제 여기까지가 그냥 왁스 바르기 전이고, 모든 컬이 이 앞방향으로 떨어져요. 컬 자체가.
네.
그래서 만진 다음에 이런 뻗친 애들을 얘네들이 막 일로 가고 일로 가잖아요.
네.
이걸 앞방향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앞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비비면서 앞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컬 자체가. 근데 만약에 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면 고객님이 약간 피는 느낌으로 하면 되고, 컬감 있는 걸 원하면 살짝 이렇게 구기면서 만지면 되는 거예요. 밑에 쪽에는 자연스럽게 빠지면서 위쪽에 스핀스로 해서 볼륨감 있게 살리는 느낌, 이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괜찮나요?
마음에 드는데요? 네.
괜찮나요?
네.
이런 느낌 괜찮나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tubular 스핀스왈로펌에 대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